네, 안녕하세요. 8월 26일 또 한 주의 마지막 금요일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네, 셀트리온 삼형제 오늘 조금 또 깊은 조정이 나왔네요. 이게 뭔가 좀 개별 종목에 대한 악재가 있는 부분인지 아니면 그죠, 저희가 조금 셀트리온 기준상으로 13만 9천원대 부분에서 21만 5천원대까지 거의 50%까지 상승을 했죠. 지금 오늘 종가 18만 9,500원 대비한다고 하더라도 거의 한 10%대, 한 10%대 조금 10% 조금 넘게 좀 하락이 이루어지는데, 그죠? 이게 조금 개별 종목에 대한 악재 부분인지 아니면 오늘 저녁에 나올 또 잭슨홀 미팅, 일단은 또 결과를 보자라는 또 관망심리 쪽에 대한 부분인지 일단은 매도세가 조금 외인 기관들에서 조금 깊게 나왔습니다. 거래량은 그렇게 많이 나오지는 않았고요. 일단 수급 자체를 보면 셀트리온 기준상으로 외인 기관들 매도량이 조금 많이 나왔습니다. 일단은 오늘 만약에 개별 악재 부분이었다고 하면 오늘 장후에 뭔가 또 나오겠죠. 아무튼 개별 악재가 아니길 바라보면서 한 주 조금 또 오늘 이번 한 주는 또 깊은 조정을 또 보여줬네요. 네, 미선물 3대 지수는 약보합에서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혼조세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네, 다우가 0.09, 그리고 S&P 500 0.1%, 나스닥 0.2%대에서 모두 하락하고 있고요. 수급 현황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코스피 수급 현황, 기관 순매수 1위 LG에너지솔루션입니다. 184억, 그리고 SK하이닉스 172억, 그리고 현대건설, 한화솔루션, 삼성전자 부분이고요. 기관 순매도 1위, 현대로템, 그리고 SK이노베이션, 삼성SDI, 포스코, 셀트리온 쪽으로 135억 해서 매도세가 조금 나왔습니다. 평상시 대비해서 조금 더 많이 나왔고요. 외국인 순매수 1위, 삼성전자 421억, LG엔솔, 한화솔루션, 현대차, LG이노텍 부분이고요. 외국인, 순매도 1위, 현대로템, 포스코홀딩스, SK텔레콤, 셀트리온에서 136억대에서 기관과 외인 매도세가 조금 양 매도가 나왔습니다. 연기금도 소폭 조금 팔았고요. 일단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냥 개별 악재건이 아니길 해서 그동안 조금 오른 거에 대한 잭슨홀 미팅에 조금 매도 후 관망세 였기를 좀 바라봅니다. 네. 반대로 보면 그죠, 개인 순매수 2위 쪽에 셀트리온이 들어가 있는 상황이죠. 현대로템 521억, 셀트리온 266억, 그리고 포스코홀딩스, 한전기술, 포스코케미칼 부분이고요.
코스닥 수급 현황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관 순매수 1위, 대주전자 48억, 그리고 네오위즈, 나노신소재, BH디어유 부분이고요. 기관 순매도 1위, LNF, 그리고 셀트리온 헬스케어 75억 정도, 헬스케어도 마찬가지 기관 외인 양 매도가 좀 나왔습니다. 양 매도 상위권에 들어가 있고요. 성일 하이텍 57억, 에코프로, 넥슨게임즈 부분입니다. 외국인 순매수 1위, 현대바이오 169억, 나노신소재, HLB 95억, 재룡전기, 레이크 머티리얼스. 외국인 순매도 1위, LNF, 네이처셀, 그리고 헬스케어 118억 나왔습니다. 또 반대로 보면 그죠? 개인 순매수 쪽에 1위 LNF, 셀트리온 헬스케어, 성일 하이텍, 네이처셀, 에코프로 부분이고요. 셀트리온 헬스케어 개인 순매수 2위를 차지했고, 셀트리온도 개인 순매수 2위 부분이죠. 그래서 외인 기관 평상시보다 조금 매도량이 좀 많이 나왔습니다. 네, 2조 매출 4개사에서 SD바사, 그리고 삼바, 셀트리온 그 정도 부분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체가 커진 K바이오라고 해서 진단기업 업체는 약세가 숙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25일 제약바이오업계에 따르면 연결 매출 지난해 1조 원 매출을 기록한 기업 12개사, SD바사, 셀트리온, 헬스케어, 유한양행, 한국콜마 부분이고요. 이들 기업 중 대부분들 올해도 무난하게 연매출 1월을 보일 것이다. 일단 셀트리온 기준상으로 2조 여부가 조금 2조 부분은 충분히 넘을 수 있는 부분인데, 그죠? 이제 2조 얼마가 되느냐, 2조 3천이냐, 2조 4천억이냐. 네. 셀트리온과 삼바 2조 매출 현실화, SD바이오센서 올해도 일단 3조 원은 조금 힘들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상반기 때 2조 1천억대 나왔지만 하반기 코로나 조금 잠잠해지는 이슈 부분으로 셀트리온 올해 상반기까지 1조 1천억대 나왔던 부분이었고요. 전년 동기 대비 29% 증가, 반기 1조 매출 돌파는 사상 최초로 매출 증가 주역인 램시마 IV와 신규 바이오시밀러 등의 하반기 실적 상승을 이끌 것으로 보인다라고 하면서 베그젤마, 유플라이마 부분, 그리고 기존 램시마 IV 제약 매출 전망, 성장 전망. 그래서 올해 연매출 컨센서스 2조 3천억대, 그리고 헬스케어 창립 이후 첫 매출 2조에 진입하게 된다. 신규 바이오시밀러 론칭과 직접 판매가 확대되면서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올해 2조 원대에서 2조 클럽이 유력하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셀트리온은 그죠, 2조 쪽에 대한 부분은 확실한 부분이고, 헬스케어 쪽에 대한 부분은 조금 그래도 셀트리온보다는 덜 조금 불확실성이 조금 더 있는 부분이고요. 진단기업, SD바이오센서, 씨젠 쪽에 대한 부분, 일단 코로나 이슈 부분이고, 코스닥 주도주 바뀌나 라고 해서 반도체, 저물고, 바이오, 엔터주 강세다. 뭐 하루 이틀 전에도 이 비슷한 또 기사 부분이 있었죠. 네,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네. 전체적으로 바이오주, 엔터주가 시가총액을 조금 뭐 작년 대비해서 조금 더 올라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다음 달로 다가온 3대 암학회 에스모에서 K바이오에 쏠리는 눈, 네, 우리 셀트리온도 참석해서 베그젤마 임상 3상 결과를 발표를 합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HLB가 가장 큰 이슈 부분입니다. HLB, 리보세라닙, 네, 캄렐리주맙의 간암 1차 데이터, 이제 전체 데이터가 공개가 되는 부분이죠. 9월 10일 날, 네, 구두상으로, 네, 구두 발표가 이루어지는 부분이었고, 오늘도 일단 뭐 광보합 정도로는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세계 3대 암학회 중 하나로 꼽히는 에스모 다음 달 열린다. 참석하는 회사들, 뭐 ABL 바이오, HLB, 그리고 셀트리온, 에이비온, 네오이뮨텍, 루닉 등이 참여해 연구 결과를 발표한다. 가장 큰 이슈 HLB, 리보세라닙 이거 부분이고요. 그리고 ABL 바이오, 그리고 에이비온, 셀트리온도 뭐 최근 아까 말씀드린 대로 베그젤마에 대한 임상 3상 결과건이 나오는 부분입니다. 네, 증시 현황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코스피 강보합에서 마무리되었습니다. 0.15% 상승한 2481에 마무리가 되었고요. 21선은 살짝 이탈을 했네요. 일단은 시가 뭐 장중까지는 괜찮았는데 그죠? 시가가 0.48, 고가가 0.83, 저가가 조금 마이너스까지 갔었네요. 마이너스 0.02에서 장 후반으로 갈수록 다시 조금 더 하락폭을 키워서 마무리가 되었고요. 일단 코스닥 마이너스 0.61% 하락한 802포인트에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일단 코스닥에서는 변동폭이 조금 크게 나왔습니다. 일단 21선 아래에서 음봉 부분, 고가가 0.7%대까지 갔는데 반대로 그죠? 저가가 0.68 해서 거의 한 1.2% 가까이 변동성이 나오면서 코스피 코스닥 모두 장 후반으로 갈수록 조금 더 상승폭 하락해서 마무리가 되었고요. 혼조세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오늘 11시에 나올 잭슨홀 미팅 파월 발언 일단 그게 이유일 듯 하고요. 코스피 코스닥 혼조세로 마무리되었고 외국인 선물 매도 866건, 조금 매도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아시아 증시 쪽에 대한 부분도 그죠. 장중까지는 흐름이 좋았는데 일본 니케이 0.57%대 상승, 중국 상해는 0.32%대 지금 하락 진행 중에 있고요. 홍콩 쪽은 0.1, 대만 0.52%대에서 상승 마감이 되었습니다. 원달러 환율, 조금 떨어졌네요. 그래도 0.29% 하락한 1331원에 마무리가 되었고요.
수급 현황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코스피 수급 개인만 팔았습니다. 외국인 1,300억, 네, 기관 1,000억대에서 그래도 양 매수는 들어왔는데요. 뭐 삼성전자 뭐 그쪽으로 샀겠죠. SK하이닉스 쪽으로 해서 일단은 상대적으로 우리 셀트리온 쪽으로는 양 매도가 나왔고 전체 시장 쪽으로는 외국인 기관 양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네, 코스닥에서는 개인만 또 순매수를 했고요. 1,000억대 이렇게 하다 보니까 코스닥이 조금 더 빠졌다라고 네, 단순 보실 수 있는 상황일 듯 합니다. 코스피의 상승 섹터, 네, 건설업이 1.16, 그리고 전기전자 0.7%대, 운수장비 0.6%대 상승했고요. 하락 쪽이 통신업, 섬유의복, 비금속, 광물 쪽에 해당되는 부분입니다. 건설업이 조금 후반에 들어서 조금 강한 쪽으로 들어왔네요. 한신공영 9%대, 남강토건, 현대건설 등이 4%대에서 좋게 마무리가 되었고요. 코스닥의 상승 섹터, 네, 운송이 0.6%대, 화학, 비금속, 반도체 쪽이 상승세, 하락 쪽은 뭐 헬스케어, 네, 거버넌스, 유통, 산업재 쪽에 해당되는 부분이었습니다. 화학 쪽, 현대바이오, 이게 뭐 아무튼 코로나 치료제 이슈가 있었죠. 뭐 FDA의 미 긴급 사용 승인 신청 뭐 진행한다고 그런 이슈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15%대, 효성 OMB가 11%대에서 상승으로 마무리가 되었고요. 누보, 나노신소재 등이 이제 좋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코스피의 시가총액 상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상승하고 있는 쪽이 상승 한쪽이 그죠? 요쪽으로 해서 네, 외국인 뭐 기관들 매수세가 들어왔겠죠. 그죠? 삼성전자 0.5%대, 외국인 기관 69만 주, 기관 21만 주 해서 그죠? 해서 코스피 쪽으로 외인 기관 양 매수 부분이었고, LG엔솔도 마찬가지 양 매수, SK하이닉스도 양 매수, 뭐 요렇게 되다 보니까 전체 시장 쪽에서 그죠? 코스피, 코스닥에서 코스피에서 기관, 외인, 양 매수 정도 보시면 좋다고. 일단 셀트리온이 그죠? 상대적으로 많이 빠졌습니다. 4%대. 시가총액 20위까지 네, 4%대까지 빠진 쪽은 우리 셀트리온 하나밖에 없고요. 두산에너빌리티가 2%대 해서 요게 봐야 될 듯 합니다. 개별 종목인지 아니면 그죠? 아까 뭐 특별한 이슈 없이 네, 시장 자체 일단 관망 쪽에서 조금 많이 올라서 조금 빠져있는, 다시 조금 뭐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와서 빠진 부분인지, 오늘 뭐 악재가 있었다고 하면 그죠? 오늘 장후 정도까지는 나오겠죠. 악재, 뭐 테마섹의 블록딜, 네. 뭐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 모두 네, 지분 공시상으로는 네, 5% 이하입니다. 그래서 의무 공시는 아니지만 그죠? 그게 블록딜 자체가 그냥 뉴스상으로는 나올 수는 있죠. 네, 공시 대상은 아니지만 뉴스상으로 혹시나 네, 코스닥의 시가총액 상위, HLB 강보합, 스튜디오 드래곤, 리노공업, SM 모두 강보합 부분이고요. 헬스케어도 4%대, 그죠? 외인기관 양매도, 제약이 그나마 3%대고, 일단 전체적으로 또 코스닥 쪽에서는 그죠? 3, 4%대, 3%대, 4%대 가까운 쪽이 좀 많이 있는 부분입니다. 알테오젠, 에코프로, 그리고 위메이드 등등해서 조금 있는 부분이라서 LNF도 그죠? LNF도 특별한 이슈 사항이 있는 건 아니죠. LNF 성장성은 좋은 부분인데 3%대 빠지면서 외인기관 양 매도가 나와서, 그래서 또 어떻게 전체적으로 보면 그죠? 개별 악재일 가능성은 조금 없지 않나 싶은데, 여하튼 아까 헬스케어 쪽으로는 조금 공매도가 조금 나온 부분이 좀 있는 상황이고요. 여하튼 오늘 내로 결판이 나겠죠. 네. 상한가 종목 두 종목이 나왔네요. 한미글로벌이랑 세아특수강. 한미글로벌은 벌써 상한가로 들어갔던 부분이었고, 세아특수강이 후발주자로 들어갔네요. 급등 종목, 유신이 20%대, 현대바이오, 아까 코로나 치료제, 그 긴급 사용 승인 신청건, 알티캐스트, 그리고 세아홀딩스, 현대두산, 일동홀딩스, 또 이것도 코로나 이슈 부분이죠. 네, 조코바, 그리고 재룡전기 등등해서 상승으로 마무리가 되었고요. 화성 LNL도 오늘도 11%대에서 급등세 보이고 있고, 고바이오랩, 우리랑 연관이 있는 거죠. 셀트리온 삼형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코스피 의약품 지수 0.94, 코스닥 제약 1.26% 빠졌는데 상대적으로 조금 많이 빠졌습니다. 셀트리온 4.05% 하락한 18만 9,500원에 마무리가 되었고요. 거래량 45만 6천 주 해서 평상시 대비해서 거래량이 177%에서 조금 더 나았습니다. 시가가 좀 좋게 출발했는데 19만 8천원, 고가가 19만 8,500원, 네, 저가가 다시 좀 단기 저점이 무너졌습니다. 18만 9천원대. 원래 단기 저점 자체가 19만 2천원대 부분이었죠. 오늘 5일선 하향 이탈하면서 저점을 갱신했고 수급도 안 좋은 부분입니다. 여하튼 신한, 한국, 요 증권사, 그리고 JP모건 19,000주 UBS 조금 팔았고요. 매수 창구에는 외국계 증권사는 없습니다. 공매도 수량 17,000주에 3%대 나왔죠. 어제 14,000주 5%대, 이슈 사항은 없습니다. 그래서 차트상, 수급상 이게 조금 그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두 가지 가능성 조금 같이 열어두셔야 될 듯 하고요. 수급, 아까 개인 순매수 2위였죠. 개인 13만 7천 주 매수했고, 외국인 7만 주, 기관도 거의 7만 주가량 양 매도세가 나왔습니다. 금융투자, 보험, 투신, 사모펀드, 연기금까지 모두 팔았습니다. 이렇게 좀 모두 팔았다고 보면 이게 조금 개별 종목의 악재일 때는 이렇게 조금 이렇게 완전하게 다 판 적이 좀 없었거든요. 시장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오늘 수급 차트 좀 모두 안 좋고요.
헬스케어 4.03% 하락한 71,400원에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거래량 58만 주에 전일 거래비 158%대에서 마찬가지 조금 더 늘어나서 마무리가 되었고요. 고가가 74,600원, 저가가 71,400원 부분이죠. 일단 헬스케어 쪽에 대한 부분은 저가 자체가 71,200원에서 지금 현재 단기 저점 자체는 깨지는 않았습니다. 마찬가지 21선 잠깐 저항받고 5일선 하향 돌파하는 양 음봉이 나왔고요. 한국 JP모건 52,000주 조금 매도세가 좀 강하게 나왔습니다. 3일 동안 그동안 샀던 부분 그냥 팔았다 악재가 아니길 그죠. UBS가 6,300주 매수 마찬가지 외국계 증권사 없고요. 공매도 수량 10만 2천 주에 17% 나왔습니다. 뭐 큰 이슈 사항은 아니죠. 뭐 비중으로 보면 큰 이슈 사항은 아니고 그냥 공매도 수량으로 봐도 그냥 전일 대비해서 한 2배 정도로 늘어났지만 뭐 보통 요 정도 나온 수라 그러면 큰 부분은 아닌 사항입니다. 수급 현황, 개인 마찬가지 개인만 26만 6천 주 순매수했고요. 외국인 16만 2천 주, 기관 10만 4천 주에서 양 매도세 나왔습니다. 헬스케어도 마찬가지였죠. 개인 순매수 2위를 차지했던 부분이었고 수급도 금융투자, 보험, 투신, 사모, 연기금까지 11,000주 모두 매도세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한 주가 끝났으니까 주봉을 안 받네요. 네. 일단은 셀트리온 기준상으로 그죠? 요게 좀 241선 자체가 조금 지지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현재 지금 셀트리온 기준상으로는 241선이 깨지지는 않았던 부분이었거든요. 지금 현재 241선 약간 위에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241선이 지금 현재 기준상으로 한 18만 8천원대 그 정도 보일 듯 합니다. 일단 241선만 조금 안 깨는, 다음 주에 다시 한번, 이번 주는 마무리가 되었으니까 그죠? 다음 주에 여기 지지받고 한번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주봉상, 지난주 주봉상도 음봉 3%대 빠졌고 그죠? 이번 주 주봉상은 한 5.9%대에서 조금 많이 빠졌습니다. 시가가 20만원에서 시작했던 부분이 있는데 종가가 18만 9,500원에서 마이너스 5.9%대, 지난주 3.1%대 하면 그죠? 대략 한 2주 동안 9%대 하락됐습니다. 그럼 어느 정도 가격 조정은 좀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았나 싶고 그죠? 시간 조정 2주 부분도 뭐 그냥 그럭저럭. 네. 셀트리온, 지난 한 주 수급 부분, 개인만 98,000주 개인만 샀습니다. 외국인 64,000주, 기관 36,000주, 오늘 때문이었죠. 해서 마찬가지 외인 기관 모두 양 매도로 돌아섰고요. 연기금은 그래도 한 주 동안 24,000주 순매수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 마찬가지죠. 지난주도 음봉 3.9%대, 이번 주도 4%대 빠지면서 대략 8%, 2주 동안 8% 하락해서 마무리가 되었고요.
이번 한 주, 네, 수급 현황 개인이 21만 주 매수했고 외국인이 4만 4천 주, 기관 14만 2천 주에서 양 매도세를 보였습니다. 금융투자, 보험, 투신, 사모펀드, 네, 모두 팔았고 연기금 마찬가지 순매수로 그래도 마무리가 되었네요. 11,000주 한 주간 일단 연기금 순매수로 일단은 마무리가 되었고요. 셀트리온 제약 3.09% 하락한 78,400원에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거래량 67,000주에 91%대 보이는 상황이고요. 거래량 제약만 전일 거래비 줄었습니다. 셀트리온이랑 헬스케어 자체는 거래량 늘면서 조금 더 하락을 했고요. 고가가 81,600원까지 갔고 저가가 78,300원 해서, 그죠? CS증권, 신한, 메릴린치 부분이고 공매도 수량 11,000주에 16%대, 어제 5,900주에 8%대, 그죠? 큰 이슈 사항은 없는 부분이고 마찬가지 똑같이 5일선 하향 돌파하면서 음봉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일단 셀트리온 제약의 단기 저점은 76,500원대 부분이었죠. 그래서 조금 제약은 조금 멀었던 부분이었고, 수급 현황, 네, 마찬가지 개인만 순매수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개인만 19,000주, 네, 오늘 외인 11,000주, 기관 8,900주 양 매도했고요. 그래도 연기금은 조금 샀습니다. 116주, 큰 의미는 없지만, 그죠? 이번 한 주 수급, 네, 제약은 개인 4만 주, 기관 4,400주 양 매수했고 외국인만 4,600주, 네, 팔았습니다. 한 주간은 일단 연기금 4,300주 일단은 매수했습니다. 이번 한 주 기준상으로 그래도 셀트리온 삼형제 모두 일단은 연기금은 5월 매수세로 마무리가 되었던 부분이 마무리가 되었고요. 일단은 아까 두 가지 가능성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일단은 오늘 셀트리온과 헬스케어 쪽으로, 그죠? 거래량이 늘어나면서 4%대 조금 하락이 깊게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본다 그러면 테마세계, 그죠? 테마세계 블록딜 부분도 한번 생각해 볼 수는 있을 듯 합니다. 네. 그죠? 제약은 상대적으로 거래량이 조금 줄면서 그래도 3%대 하락 부분이 있는데, 셀트리온과 헬스케어 그래도 거래량이 늘면서 4%대 하락. 그냥 가능성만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네, 개별 종목의 악재라고 한다 그러면, 그죠? 단순 추측 해볼 수 있는 부분은 테마섹의, 네, 매각 공시, 매각 부분밖에 없겠죠. 다시 한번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 모두 5% 이하 부분이라서 의무 공시 대상은 아닙니다. 네, 다만 언론에서는 공시 대상은 아니지만, 그죠? 혹시나 블록딜이 진행되었다고 하면, 네, 블록딜이 진행 될 거라고 하면, 네, 언론에서는 나오겠죠. 이렇게 만약에 그런 이유로 빠졌다고 하면, 그죠? 언론에서는 당연히 나올 겁니다. 그 사전 정보를 먼저 입수한 쪽이 이렇게 떨어뜨렸다라고 봐야 되는 부분이니까요. 그게 아니라고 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조금 그동안 저점에서 많이 올랐던 부분에 대해서 일단은 잭슨홀 미팅 또 중요한 이벤트를 앞두고 일단은 관망 한번 해보자.
네, 그런 쪽 작용했을 부분 해서 두 가지 부분 가능성 염두를 해주셔야 될 것 같고, 일단은 블록딜은 조금 아니기를 한번 또 말해봅니다. 그래서 여하튼 이번 한 주도 또 지난주에 이어서 조정, 이번 주도 조정으로 마무리가 되었고요. 다행히 그죠. 아까 한 주간 수급 부분은 연기금은 모두 네, 셀트리온 삼형제 모두 매수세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네, 이번 한 주 헬스케어 개인만 샀고, 네, 마찬가지죠. 셀트리온도 개인만 샀고, 그죠. 연기금은 모두 샀습니다. 네, 아무튼 이번 한 주 조금 또 바래봤는데 일단 또 한 주 또 조정으로 마무리가 되었네요. 일단 잭슨홀 미팅 불확실성 해소권으로 뭐 일단 금리 쪽에 대한 부분은 0.75 자이언트 스텝 가능성이 높은 부분인데요. 일단은 뭐 파월이 어떻게 발언했던 간에 조금 불확실성 조금 해소 부분으로 조금 다음 주에는 삼형제 다시 한번 좀 올라가는 한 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번 한 주 고생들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